안녕하세요. Choi Terrier Story의 멋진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구독자님의 질문 하나 답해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채테리어님, 타일과 키친판넬 어떤 게 비싼가요? 이렇게 질문을 주신 분이 계신데요. 타일 그리고 키친판넬 어떤 게 비쌀까요? 예, 질문에 어폐가 좀 있죠. 뭐든지 질문을 할 때는 전제가 있어야 됩니다. 타일은 사이즈가 있을 것이고요. 그리고 뭐 중국산, 국산, 그리고 수입산, 뭐 스페인이나 그죠, 다른 어떤 이탈리아나 그런 수입산들의 제품, 그리고 크기, 그리고 금액대, 이런 것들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겠죠. 그렇지만 질문자님께서 주신 질문은 보편적인 걸 기준으로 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. 일단 주방을 시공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뭐 지역에 따라 좀 편차는 있을 수 있겠죠. 일자 주방은 보통 한 삼십오만 원, 기역자 주방은 한 사십만 원 정도 되는 타일로 시공을 한다고 봤을 때, 그럴 경우에 키친판넬이 조금 더 비쌉니다. 키친판넬로 할 경우에는 일자 시공했을 때 한 사십오에서 오십만 원, 기역자 했을 때는 오십오에서 육십만 원 정도 비용이 드니까요. 그러면 이 자재가 어떻게 다른 거냐, 그걸 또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요. 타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잘 알고 있으니까 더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고, 키친판넬 같은 경우는 전면에 이렇게 이 키친 판넬이라는 느낌이 들게끔 철판 같은 재질로 이렇게 전면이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. 후면은 석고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볼 때 이 두 자재의 특징 그리고 장단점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. 타일 같은 경우는 잘 아시다시피 세라픽스라는 본드를 붙여서 타일을 붙이고 거기에 이제 백시멘트라는 걸로 마감을 하죠. 요즘은 백시멘트가 그레이도 있고 뭐 블랙도 있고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는데, 그렇게 마감을 해서 쓰는 게 타일의 일반적인 시공이고, 키친판넬 같은 경우는 후면에 접착제를 붙여서 이 석고보드와 판넬이 붙은 이 하나의 자재를 붙여서 연결해서 시공을 합니다. 이거는 붙여서 바로 시공을 하기 때문에 연결면들에 이제 뭐 어떤 실리콘 작업을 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붙여서 시공을 하게 되니까, 이 두 자재의 장단점은 키친판넬은 좀 볼 때 깔끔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. 매지선들이 따로 매지를 넣는 게 아니니까. 그렇지만 키친판넬의 단점은 이렇게 앞부분이 스텐 재질이기 때문에 이게 탁 긁히면 스크래치가 좀 많이 갑니다. 그래서 스크래치에 조금 주의해서 사용을 해 주셔야 된다는 게 단점이고요. 이 타일 같은 경우는 보면 이 타일은 어느 정도 강성이 있잖아요. 그래서 딱 부딪혔을 때 잘못 부딪히면 깨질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 깨질 정도로 세게 부딪히는 경우는 잘 없으니까 이 매지 부분, 이 매지 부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이 백시멘트의 물성의 변화, 그리고 뭐 물이 묻었을 때 이게 물성이 바뀌게 되니까 매지가 빠지는 현상이라든지 이런 하자들이 생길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이 매지 부분에 이제 물이 지속적으로 묻었다 이렇게 빠졌다 하는 과정에서 양념 같은 게 튀어 있어서 계속 묻어 있다든지 하게 되면 곰팡이가 필 수 있는 단점이 있어요. 이런 장단점이 있으니까 키친 판넬하고 타일하고 이렇게 본인의 이 주방에서의 사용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좀 점검을 하셔가지고 거기에 맞게끔 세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에 후면에 인조 대리석 그리고 이 천연 대리석, 예, 그걸로도 시공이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인조 대리석으로 후면에 작업을 하게 되면 연결선이 없이 깔끔하게 마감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. 이 천연 대리석 같은 경우는 강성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이 마감면이 아주 깔끔하게 떨어진다는 게 또 장점이에요. 그런데 연결선들이 조금 티가 난다는 거, 대리석과 대리석 사이의 연결선들이 좀 티가 난다는 거, 이런 것도 좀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